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111면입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다 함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시내 광야로 도착하여서 3개월이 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을 내가 왜 건져내었는지 그 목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내 말에 순종하면 제사장의 나라가 되리라고 약속해 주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으로 살았어요. 400년 동안 종으로 살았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나중에는 남자아이가 나오면 다 죽여버리라고. 왜냐하면 워낙에 하나님께서 종 가운데서도 복을 주시니 백성들이 태어나면 점점 점점 그 숫자가 늘어나니 애굽에서 위협을 느끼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여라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모가 있어도 부모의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녀를 내 마음대로 키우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큰 집에 살 수 없고 그저 일생 동안 할아버지가 종으로 살고 아버지가 종으로 살고 자녀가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 아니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일제 36년에 식민지 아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일제를 청산하지 못했어요. 일본 잔재가 남아있고 아직까지도 옛날 사람들은 아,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얼마나 잘 사는지 우리는 일본 따라가자면 100년이 있어도 못 따라간다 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일본이 배가 아파서 죽을 지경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복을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6.25 그 참혹한 전쟁 가운데서도 불과 수십 년이 안 돼서 세계 10위의 경제 대국이 되게 하시더니 일본에서는 예전엔 TV도 저절로 만들고 밥솥도 코끼리 밥솥 얼마나 일본에 가서 수입해 왔어요. 일본에 가면 코끼리 밥통도 사오고 테레비도 사올 때가 있었지만 지금은 일본에서 TV를 쫓아올 수 없어요. 핸드폰을 쫓아올 수 없어요. 그러니 배가 아파서 아이쿠나 우리를 미워하는 때까지 이르지 않았습니까? 불과 36년 식민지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일본 식민사관에 젖어서 우리는 안 돼, 우리는 안 돼, 해도 안 돼 하는 생각이 어디서 왔어요? 일본 사람들이 식민사관으로 아, 너희 나라는 예전부터 당파 싸움하고 아이고 싸워서 중국의 지배를 받아서 너희 나라는 스스로 할 수 없어 하는 것이 몸에 배어서 그렇게 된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400년 동안 종으로 살았으니 그들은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어요. 뭐 해방이랄지 자유랄지 이런 것을 상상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세워서 그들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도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마지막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와, 이제 우리가 자유가 무엇인지 해방이 무엇인지 스스로 살아갈 수 없었던 존재들이 이제 스스로 살아가게 되니 얼마나 감격이 컸겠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애굽의 왕이 아이쿠나 내가 잘못했구나, 저자들이 다 내보내면 성은 어떻게 짓고 농사는 어떻게 지을까, 아이쿠나 빨리 잡아오너라 해서 애굽의 철병거들이 먼지를 일으키면서 쫓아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도 모르고 빨리 가자, 그 건너에 가나안 땅이 금방 가겠지 하고 뛰쳐나왔더니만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어요. 넘실거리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예들이 언제 홍해까지 와봤겠습니까? 그 안에서만 종으로 살고 집 짓고 농사 짓고 그냥 하루 종일 아침에 일어나서 눈 떠서 <clears throat> 나가서 일하고 저녁에 돌아와서 그냥 밥 먹고 자면 또 노예로 나가서 벽돌 쌓는 일을 하고 무슨 일을 하고 어디 나가본 적이 있겠어요? 그런데 홍해 바다가 넘실거리니 아이쿠나, 이제 우리가 다 죽었구나 할 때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갈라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앞뒤 <laughs> 피할 수도 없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그들이 뚜벅뚜벅 마른 땅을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애굽의 철병거가 쫓아올 때 그래도 마음이 조였습니다. 아이고, 쫓아오면 어떻게 하나, 저들도 건널 텐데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만 건너게 하고 이제 철병거들이 오자 다시 물이 쏟아져서 애굽의 군대가 다 수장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갈 때 하나님께서 그 사막의 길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목이 마르다고 하면 바위를 쳐서 물을 내게 하시고, 배고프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여주시고, 아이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하니까 메추라기를 먹여주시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만 지나고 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이고 차라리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으면 아이쿠나 걱정 없이 살았을 텐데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문제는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를 가만히 보면 그들은 언제나 하나님이 건져주고 살려주시면 또 하나님을 없다고 모른다고 배은망덕한 삶을 살았어요. 배은망덕이 무엇입니까? 베풀어준 은혜의 보답은커녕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럴까요? 가만히 우리를 돌아보면 우리의 삶도 잘 될 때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이고 하나님께서 집도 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직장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자녀도 좋은 대학에 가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다가 조금만 속상한 일이 있어도 아이고 오늘은 속상해서 교회 나갈 수 없겠네. 아이고 교회 나가봐야 좋은 일도 한 개도 없더라. 아이고 자녀가 조금만 그렇게 많이 베풀어졌는데 자녀가 직장이 <clears throat> 가는 것이 조금 늦어지면 아이고 기도해도 소용없네, 아이고 속상해라 하다가 또 교회에서도 아이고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고 그냥 목사님한테 아이고 손가락질이 하기도 하고 서로서로 내가 잘났다 네가 잘났다 싸우기도 하고, 아 처음에 어렵고 힘들 때는 함께 한 마음으로 가다가 조금만 등 따시고 배부르면 어떻게 해요? 아이고 까맣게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통하여서 백성을 다 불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을까요? 또 우리는 살면서 어떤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죄의 길에 설까요? 잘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사울 왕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다윗 왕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었습니까? 어릴 때부터 목동의 때부터 하나님을 찬송하고 수금을 치고 양을 칠 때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저 어려움을 당할 때도 하나님을 노래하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 다윗이 아니었습니까? 그렇게 하다가 골리앗을 물맷돌로 그냥 탁 쓰러뜨릴 때만 해도 겸손한 다윗이었습니다. 이야, 내가 물맷돌질을 잘해가지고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골리앗을 이겼다고 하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이제 사울에게 쫓겨서 미친 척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도 하나님을 한 번도 원망하지 아니하고 배고플 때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괴로울 때도 하나님만을 붙잡고 살아왔던 다윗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큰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임금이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백성들을 잘 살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외국과 전쟁에도 다 승승장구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든든한 나라가 되어서 다른 나라가 감히 쳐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부강한 왕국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나라가 쳐들어올 때마다 야, 저 녀석들이 우리 백성들을 치다니, 하나님의 백성을 치다니 안 되겠다. 내가 직접 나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지. 마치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그 첫마음처럼 언제나 전쟁 앞에 나갔지만 이제 나라가 평안하고 잘 되니 이제 장수들만 보냈어요.
장수들만 보내가지고 이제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성 위에 올라가서 어스렁 어스렁 뭐를 볼까 하다가 그만 보디발의 아내를 아이고 목욕하는 것을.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전에 다윗 같았으면, 힘들 때 다윗 같았으면 얼른 눈을 감고 주여 못 볼 것을 못 사오니 하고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든지 어디 가서 주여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이제 힘이 생겼으니까 저 여인도 내 여인으로 만들어 볼까 하다가 우리아가 어떤 장수였습니까? 다윗을 위해서 일생 동안 외국 사람으로 와서 다윗을 위해서 싸워왔던 그를 아이쿠 나중에는 앞 전쟁 앞에 가서 싸우게 하고 뒤로 빠져서 그 충실한 종을, 장수를 죽여버리고 아내를 차지한. 그렇지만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회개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어떨 때요? 등 따시고 배부를 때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사업이 잘 되고 돈을 많이 버니까 그때부터 조금씩 세상으로 나가서 뭐하고 하다가 아이고 세상 유혹에 빠져서 교회 안 나왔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우리들도 정말 잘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렵고 힘들 때는 부모님의 도움을 바라지만 제가 잘 되면 다 내가 잘나서 된 것처럼 여길 때 부모님은 얼마나 속상했어요. 하나님도 그런 마음인 줄로 압니다. 잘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도 잘 될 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더욱더 힘을 내어서 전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떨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까요? 파도처럼 끊임없이 끊임없이 밀려오는 시련이 닥칠 때, 그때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가 있어요. 아, 이제 좀 고비를 넘었다고 하면 또다시 고비가 오고, 이제 시어머니 시할아버지 병수발을 다 끝났다고 하면 또 남편이 또 아파가지고 다 힘들고, 이제 아들을 장가 보내서 다 아들 딸 시집 장가 보내서 이제 잘 살만하니 아이쿠나 그저 둘이 싸워가지고 잘못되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하다가 실패해서 돈을 더 벌어보겠다고 이것 해가지고 망했어요. 다시 아이고 다른 거를 메워야지, 또 다시 이걸 해봐요, 또 저작을 해봐요, 계속해서 하지만 하는 족족이 안 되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어렵고 힘든 일 때문에 괴로움에 젖어 있습니까? 세상이 원망스럽고 하나님조차도 계신가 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우리 앞에 놓여있는 수많은 넘실거리는 홍해를 하나님께서 갈라주신 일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기적처럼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여주시고 메추라기를 먹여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말 이제 나는 다 끝났구나 하고 마지막 결단을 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셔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하나님 앞에 돌아왔던 그 놀라운 은혜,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잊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제사장이란 말은 <clears throat> 헬라어에서는 다리를 놓는 사람, 즉 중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직접 제사를 드리지 못했어요. 그러므로 양을 가지고 와서 직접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해서 제사장이 백성을 대신해서 죄를 대신해서 회개하고 그 죄를 양의 머리에 안수하고 또 양의 각을 떠서 피를 <clears throat> 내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번제를 드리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 제사를 통해서 중재하는 것이 제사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사장은 누가 했어요? 하나님 처음에는 아론의 자손들이 했어요. 아론은 모세의 형이 아니겠습니까? 아론 자손 이외에는 제사장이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말씀을 잘 알아도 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아들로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사장이 무엇입니까? 제사장은 먼저 개인적으로 누구를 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직접 제사를 올릴 수 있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예전에는 제사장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어요. 누구라도 나아갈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대신 죽어 제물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 줄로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세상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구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못나고 비록 아무것도 아니고 죄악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만 예수 보혈의 피 안에 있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 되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사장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직접 하나님 앞에 내 아픈 문제를, 내 괴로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잘못한 것까지 예수의 이름으로 그 보혈에 의지해서 회개하고 참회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로마 카톨릭에서는 참회 기도할 때 신부님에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제사장의 직분을 하나님께서 주셨기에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제사장됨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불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불러 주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왕과 같은 존귀함을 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 자신을 드릴 뿐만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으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지 않았습니까? 그저 세상 가운데 돈 벌고 뭐하고 살았지만 아무런 천국의 소망도 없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어두운 데서 불러내신 줄로 믿습니다. 어두운 데서 밝은 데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날마다 햇빛 아래서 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주님 주신 빛 안에서 즐겁게 찬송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얼굴에 근심 걱정이 아니라 환한 미소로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 빛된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빛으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 믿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조차, 우리가 이렇게 예배에 올라온 것조차 기이하고 신비로운 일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그 기이하고 신비로운 일을 역사해 주신 하나님께서 코로나도 기이하게 물러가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빛으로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이곳을 기이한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신 이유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전도하기 어렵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이유는 먼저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되고 왕 같은 제사장 되어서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답고 복된 소식을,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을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코로나를 뚫고 듣든지 안 듣든지 주의 복음 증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전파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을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목적임을 기억하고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하나님의 한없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때로 우리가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고 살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게 도와 주시옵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믿고 날마다 자녀들에게 가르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